내 모든 행복 아이들에게. 안녕, 내 사랑들. 엄마는 너희 셋을 키우면서 정말 행복했어. 첫 아이를 품에 안았을 때의 설렘부터 개구쟁이 둘째를 만난 날, 천사 같은 막내가 태어나 우리 가족이 완성되었을 때의 기쁨까지. 모든 순간이 엄마에게는 소중한 보물 같은 시간이었어. 너희들이 기억하는 아픔들이 우리에게는 행복이었단다. 그런 작은 희생들이 오히려 부모로서의 행복을 느끼게 해줬어. 너희들의 환한 웃음과 건강한 모습만 보면 그걸로 충분했거든. 각자 다른 성격을 가진 너희 셋이지만 모두 엄마 아빠를 생각하는 마음은 똑같구나. 때로는 어른스럽게, 때로는 아이처럼 굴면서도 언제나 가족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는 너희들이 정말 자랑스러워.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라 서툴고 화를 내기도 했지만 너희들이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자라줘서 엄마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 생각해. 이제 너희들도 각자의 가족을 만들고 살아가고 있지만 언제나 엄마 아빠는 너희들의 든든한 집이 될 거야. 힘들 때는 언제든 집으로 돌아와. 여기는 언제나 너희들을 기다리는 따뜻한 보금자리니까. 오늘 우리 가족 사진처럼 우리의 사랑과 행복한 기억들이 영원히 남아있기를 바란다. 너희 셋이 있어서 엄마 아빠는 정말 복받은 사람들이야. 앞으로도 서로 사랑하며 건강하게 살자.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아, 정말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한다. 항상 부족한 엄마가.